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에스앤에스텍 오늘자에서도 너무 중요한 자리여가지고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제 우리가 주간이 출발이 됐고요. 지금의 가격대가 우리 어떤 가격대냐? 이 삼봉의 가격을 이제 뚫어내면서 새 시세를 만들어낼 수 있는 가격대까지 말아 올리게 됐어요. 지금 사만 오천 원의 가격이 이전에 이천십구 년도, 이천이십 년도 매물 거래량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 가격에서 지금 더 밀리지 않고 버티고 있다는 거잖아요. 지금 시세 속에서도. 그래서 지금의 숨가쁘게 올라왔던 가격에서 이거를 밀리지 않고 지켜내준다는 힘 자체가, 아, 지금 이제부터는 요 흐름 속에서 이때 육만 삼천구백 원도 고점 아니에요. 에스앤에스텍이 품고 있는 호재에 대비해서는 이때도 덜 미처 다 오르지 못하고 반도체주와 엮이면서 주가가 많이 밀리게 됐는데 결국 회복 탄력을 보이면서 이 가격 이상을 분명히 만들어낼 수 있는 종목인데, 이때 이천이십삼 년도까지만 하더라도 너무나도 좋은 종목인 건 알지만 이게 시기적으로 상용화되는데 텀이 조금 있다 보니까 밀리고도 이게 회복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렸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반영이 될 수 있는 시기가 이제 코앞으로 앞당겨져 왔습니다. 자, 올해 남은 하반기 그리고 이어서 내년 초 쯤에 돼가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EUV blank mask 양산에 들어가게 되거든요. 자, 어차피 이 올해부터 해가지고 이천삼십 년도까지 이 나노 그리고 일 점 사 나노의 공정에 이유브이가 들어가요. 왜냐면 이 나노 단수가 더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더 높은 기술력을 요구하는데 이유브이가 없으면 아예 안 된단 말이에요. 그냥 일반 노광 장치로는 이거를 구현을 하고 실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자 이제 이 나노, 일 점 사 나노 막 경쟁을 하면서 경쟁이 심화될 때 이유브이의 사용료도는 당연히 높아지게 되겠죠. EUV 요 한 대를 받는 데까지만 해도 이 기업들을 다 검증을 하고 돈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반도체 모든 포커스가 맞춰졌다라고 했을 때 이유브이용 blank mask가 양산이 시작이 되게 된다면은 당연히 우리나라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뿐만 아니라 대만에서도 사용이 되겠죠. 자, 중국에서도 어떻게든 본인들은 반도체 굴기에 실패를 했지만 반도체를 놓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여기에서도 요구가 들어갈 거고, 그리고 기존의 일본의 의존이 높던 그 가격 경쟁력이 좀 더 생기니까 당연히 한국에서는 더할 나위 없이 수주를 다 따놓은 상태이고, 그러다 보니까 그 이전에 이 에스앤에스텍에 관련해가지고 미리 삼성전자가 투자도 하고 그랬었던 거죠. 그래서 이 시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오게 됐고, 이게 내년 초에 양산이 본격화된다 했잖아요.
양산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면은 연매출이 여기에서 삼천억에서 오천억 정도가 나와줄 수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지금으로부터 이제 본격적인 실적이 뒷받침이 된다는 거는 주가가 기대감으로 올랐다가 빠지는 것이 아니라 이거를 유지가 되면서 우상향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 움직임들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 가격을 밀리지 않고 버티는 것 역시도 실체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버텨주는 거다. 자, 그래서 지금 주봉상 출발 통해서는 바로 이 흐름들 잘 맞아가지고 들어 올라오게 됐고요. 자, 일부, 일부 오만 삼천팔백 원의 가격에서 요 가격 이상에서 예, 물렸던 사람이라던가 요 물량들이 일부 윗꼬리를 살짝 다는 시도가 나와줄 수는 있으나, 근데 결론적으로 지금의 시세까지 버텨줬는데 여기 살짝 흔들린다고 해서 목표 주가가 오만 삼천 원인 것은 아니거든요. 목표 주가가 이 최고점을 뛰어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짝 약간의 조정식이 나온다 하더라도 우리가 중간에 숨고르게 하면서 지금까지 잘 올라왔잖아요. 약간의 숨고르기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버티셔가지고 우리 신고가에서 매도를 해줘야 돼요. 분명히 크게 먹을 수 있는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대로 잘 가지고 계시고요. 지금이라도 타고 싶다, 여기서 매수가 들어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지금 가격대 사만 오천 원도 충분히 매수 가능합니다. 제가 우선적으로는 여기 유월 십일자, 유월 십일자에 여러분들께 요 삼만 원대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요만큼 삼만 원대에 잡아서 갖고 있는 것도 좋죠. 갖고 있는 것도 좋은데, 자, 지금의 자리에서도 어차피 칠만 원, 팔만 원 갈 건데 사만 원이든 삼만 원이든 좀 더 저렴한 가격에 사면 좋지 않겠습니까? 삼만 원은 이제 요 가격을 뚫어내는 가격이어서 여기 삼만 칠천오백 원 요 가격에서 접근이 들어가도록 말씀을 드렸던 거고, 자, 이 반등이 올라오고 나서 지금의 자리에서 약간 숨고르기를 하고 있으니까, 자, 지금의 가격에서도 충분히 접근 가능하다. 그리고 시세 이미 잡아냈고요. 반등 흐름 연속적으로 이어지고 있고 주월봉상의 흐름 모두 좋기 때문에 내일자에서도 반등이 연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내일 만일 너무 급등을 한다 치면은 발만 담궈 두셨다가 또 살짝 숨고르기 들어갈 때 비중 더 담으면 되니까요. 여러분들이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호로 자, S 매도 자, 요렇게 남겨주시면은요. 자, 여러분들께 발 담그기부터 숨고르기에서 물량 더 담는 가격대 알려드리고 최종 목표가에 매도 칠 수 있도록, 자, 그러니까 내년에 있을 양산과 그 실적 베이스가 지금부터 힘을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하반기에 최고점을 찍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막상 시작되고부터 해가지고는 또 잠시 소강 상태에 들었다가 본격 실적의 얘기에 다시 반등이 나오고 한 번씩 꺾어가면서 이렇게 올라오는 움직임을 만들으니까 이번 파동, 이번 파동이 제대로 만들어지고 있으니 가장 조금이라도 저, 저렴한 가격에 사서 비싼 가격에 매도하실 수 있도록 에스 매도 네 글자만 쓰셔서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아, 물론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말고 당연히 눌러주셔야겠죠? 자, 그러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구독자 이벤트까지 알려드릴 텐데요. 여왕개미 주식티비 구독자 이벤트를 꼭 참여하셔야 하는 게요. 지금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이 전화번호로 여왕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여왕별 타점에 포착된 종목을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종목 공개와 함께 매수는 어디서 하는지, 매도는 어디서 언제 어떻게 하는지, 자, 이 부분을 다 문자로 정리를 해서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채널 통해 가지고 이렇게 첫 시세가 터져 나와서 이때부터 주목하자라고 말씀드렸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도 자, 제대로 된 타점이 왔을 때 그걸 공략이 들어가는 부분이 다르다라고 말씀이 드렸잖아요. 자, 그래서 언제 문자 제시를 도와드렸냐 보시면은 사월 칠일자가 여기 buy 표시되어 있는 이 날짜인데요. 오천사백 원 언더에서 매수 들어가면 된다. 왜 이파 여왕별 타점이냐. 자, 먼저 요 첫 시세가 알려드렸을 때 요때부터 요 종목은 주목을 해봐야 된다라고 알려드린 거고, 자, 이 사이에도 수익 구간은 충분히 나오죠. 근데 이걸 먹는 수익이 아니라 크게 제대로 된 자리에서 먹기 위해서 여왕별 타점의 수식이 들어가게 되는 거고, 요 공식대로 제시가 들어간 buy에서부터 이게 분봉상으로도 세밀하게 치고 눌림 이후에 다시 재돌파를 말아가는 요 타점에서 제시를 도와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장중에 알람사인, 그래서 여기 몸통의 본캔들 중간에서 매수 타점이 들어가게 된 거고, 여기 셀, 매도가 나오는 타점까지 지금 보시면은 거의 최고점이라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부터 백 퍼센트의 수익 구간이 한번 주어진 거죠. 자, 그래서 여기 이 가격대를 보시게 된다면 셀도 십사 일자에 바로 이날 점상이 찍었으니까 시가에 많이 뜨면 매도, 시가 붙어서 양봉이면 홀딩이라고 말씀드리고, 갭이 바로 십칠 퍼센트 뜨니까 여기에서 욕심 부리지 말고 수익 챙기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이 자리를 한번 먹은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요 가격대 라인 안에서 눌림목 주어주고 다시 재반등 주는 이 타점에서 다시 어떻게 매수 접근 들어갔죠. 그러면서 지금자에서도 이십 퍼센트 넘는 수익 중인데 요것도 딱 매도할 가격대 오면은 매도 문자가 발송이 되겠죠.
이게 일시적으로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낼 수 있도록 제가 이걸 감으로 잡는 게 아니라 모든 거를 제 공식을 정해가지고 이 매매 기준에 맞는 종목들만 매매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꾸준히 수익을 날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여왕별 타점 사실 처음 말씀드리는 거 아니거든요. 자, 대명에너지도 이 자리 볼게요. 첫 시세가 나왔던 본캔들 여기서 뜨죠. 그러고 나서 이 구간을 다시 뚫어내면서 이 돌파가 나오는 이 자리부터 잡을 수도 있는데, 자, 눌림목 기회주는 이때부터 여러분들께 매수 사인 들어가고 다음 날에도 잡을 수 있는 가격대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양일간 buy 매수 사인을 드렸어요. 그래서 요렇게 문자를 통해 가지고 언제? 십오 일자에 십오 일자에 요렇게 이날 첫날 그 두 번째 만 칠천이백 원에서 눌림목, 그 다음에 만 칠천팔백 원 언더라도 발이라도 꼭 담궈둬야 된다. 다음 주에는 큰 시세를 먹기 때문에. 근데 바로 어떻게 됐어요? 바로 금요일자에서 반등 성공 들어가서 일단 홀딩을 지속적으로 가져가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나서 바로 십구 일자에 바로 요날 상한가를 찍었고, 상한가 찍고 내일 시초가 매물벽 이만 칠천 원 터치에 매도할게요. 이 차 타점 오면 그때 재진입하자라고 해서 일 차적으로 이 파, 이 파동부터 먹을 수 있는 요 가격 이만 칠천 원대 충분히 돌파가 나왔죠. 이만 칠천오백 원까지 이 시세가 올라갔으니까. 그래서 이만 칠천 원대 거의 최고점에 매도가 성공이 가능했죠. 그리고 이 파 눌림에서 이제 돌파 나오는 자리 눌림목 당연히 요렇게 이 파 한번 먹고 눌림에서 다시 이제 반등 주는 이 자리부터 buy 들어가서 다시 전고점 뚫고 우리 수익 내고 있죠. 첫 시세가 나오는 여기서부터 매수를 해도 되긴 해요. 그런데 이마만큼의 횡보하는 이 기간 동안을 사실상 우리가 이 여왕별 타점만 따라간다면은 요것도 육십 퍼센트 넘는 수익 구간 나왔거든요. 앞서서 백 퍼센트 먹었죠. 이게 한번 터지면은 이렇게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들이 쭉쭉 터져주는데 이 기간 동안이면은 충분히 요 구간을 활용을 해가지고 또 백 퍼센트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제대로 가장 돈을 아껴서 시간과 돈이 들어가는 투입 기간들을 가장 짧은 시간에 큰 수익 먹는 타점이 바로 여왕별 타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뜨면은 놓치지 말아야 되고 요 종목들 뜰 때마다 우리 구독자님들께 미리미리 문자로 사인해 드린다는 거예요. 시기적으로도 알려드리고요. 요렇게 가격까지도 간단하게 콕콕 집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따라오실 수 있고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면 모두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꼭 참여를 해보시라는 거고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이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여왕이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문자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이 타점에 포착되면은 수익률 폭이 크기 때문에 소액이라도 꼭 발 담가 보시기를 말씀을 드리는 게, 작은 돈이라도 퍼센테이지가 커지면은 요걸로 시대를 불려내고 그리고 삼파 먹을 때 다시 들어가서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수익 시세를 더 크게 뽑아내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투자를 통해서 돈을 불려나가는 경험은 제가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이 기회에 시작이라도 해볼 수 있는 이 용기만 가지고 진입을 꼭 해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구독자님들, 지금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여왕 두 글자만 쓰셔가지고 소액부터 시작하셔가지고 내 돈이 내 돈을 또 벌어다주고 돈이 또 돈을 벌어다주는 요 경험 꼭 해보시기를 바랄게요. 네, 잠시만요. 연락을 기다립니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골라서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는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그리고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여왕개미 주식티비 채널 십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요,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